여러분, 시바이누 대박 소식입니다. 지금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이라고 평가받으면서 자산이 무려 1경 5천조에 달하는 블랙록이 비트코인을 압도적인 기세로 매수를 하여 역사를 쓰기 시작했는데요. 블랙록은 지난 3월에 시바이누 토큰을 매수하였고 큰 이슈가 된 적이 있었죠. 블랙록뿐만 아니라 그레이스케일을 비롯하여 아크 인베스트먼트, 마이크로소프트까지 암호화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우리는 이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자산을 불려나가 부자가 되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를 부자로 만들어줄 이 시바이누와 비트코인의 어떤 호재 소식이 있고 이 일들이 시바이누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이 영향에 대처하는 방법까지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끝까지 보시고 빠르게 이해하신다면 부자가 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내용인지 알아보기 전에 여러분들이 저에게 해주셔야 되는 게 있죠. 바로 구독과 좋아요인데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셨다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서 구독자 이벤트 하나 빠르게 전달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우리 차트일보가 구독자 35,000명을 달성을 했습니다. 4만 명까지 얼마 안 남았는데요. 4만 명까지 열심히 하자는 의미에서 이번 한 달 동안 신규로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에 한해서 선착순 100분에게 500만원 상당의 투자 시드를 지원해드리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트일보 공식 채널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곳에 숫자 1번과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하신 다음 영상 댓글로 이동하셔서 숫자 1번과 구독 완료 그리고 연락처 뒤 4자리를 입력하면 이벤트 참여가 완료가 되는데요. 저희가 보내주신 카톡과 대조를 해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한 후에 이벤트 지급을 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꼭 영상 댓글까지 써주셔야 참여가 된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범프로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소식 먼저 말씀드리고 시바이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말간 비트코인이 한 번의 개미 털기 후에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미국 대선 전에 개미 털기를 한 번 더 해서 고래나 기관 투자자들이 매물을 더 모으고 갈지 아니면 그냥 갈지 방향은 아직 정해지지 않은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기사를 보시면요. 저번 주 미국의 비트코인 현물 ETF의 매수량이 지금 BTC 채굴량이 5배가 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화폐 가치는 점점 떨어지고 있고 채굴량이 정해져 있는 금이나 암호화폐에 투자를 하겠다는 뜻이 되는데요. 그 심리가 반영이 되면서 돈이 몰리고 있고 축적 속도로 봤을 때 비트코인 창시자인 사토시 나카모토를 초과할 수도 있다라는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 포트폴리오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블랙록이 압도적으로 1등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 블랙록 같은 경우는 세계에서 가장 큰 기업 중 하나로 애플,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의 대주주가 바로 블랙록입니다. 이 애플과 엔비디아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도 어디 가서 꿀리는 기업이 아니지만 블랙록 앞에서는 꼼짝도 할 수가 없는데요. 자산 규모가 1경 5천조에 달하는 거대 공룡 기업이기도 하고 지난 3월부터 비트코인과 함께 여러 코인들을 사기 시작했고 이곳에 우리는 시바이누가 올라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블랙록 외에도 그레이스케일과 다른 거대 기업들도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우리 돈나무 누나죠. 바로 아크 인베스트의 CEO인 캐시우드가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과 변동성이 커질수록 비트코인에 대한 우리 확신은 커지고 있다라고 말했으며, 자, 마이크로소프트에서도 처음에는 비트코인 투자가 나왔을 때 싫은데요 하면서 변동성이 너무 심해서 안전자산으로 판단되지 않기 때문에 싫다고 했는데 하루 만에 다음날 기사에서 12월에 개최하는 주주총회에서 비트코인을 투자 대상으로 고려할지 여부가 논의될 수 있다고 나왔습니다. 12월 달에 마이크로소프트 주주총회에서 비트코인 투자 논의가 통과가 된다고 하면은 우리 테슬라가 비트코인 투자 확정 결정 후에 비트코인이 상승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도 엄청나게 많이. 근데 그때보다 더 훨씬 더 말도 안 되는 가격 상승이 예상이 된다. 어차피 11월 초반에 미 대선으로 비트코인은 상승을 할 거예요. 1억을 일단 찍기나 할 겁니다. 그렇다면은 11월에는 미대선뽕으로 올라가고 12월에는 마이크로소프트 뽕으로 한 번 더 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마이크로소프트 투자 확정 시 12월 달부터 비트코인의 가격이 상승을 하고 다른 알트코인들도 역사에 유례없는 상승을 보여줄 것이며 25년도 초부터 암호화폐 시장에 엄청난 관심과 돈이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에서 투자가 안 된다면은 뭐 아쉽지만 그래도 미국 대선발로 상승하는 거는 막을 수 없기 때문에 어쨌든 이렇게 돼도 좋고 저렇게 돼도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미대선 이후의 상승은 저 혼자만의 예상이 아니라 스탠다드 차티드 은행이 미국 대선 이래 73,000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를 했는데요. 이 보고서에 보면은 공화당이 의회를 장악할 경우 12만 5천 달러까지 갈 수 있지만 카멀라 해리스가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은 초기에 하락을 보일 수 있고 그러나 궁극적으로 올해 말까지 7만 5천 달러까지는 상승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시바이누 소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늘 같은 이야기이긴 하지만 지난 하루 동안은 거래량이 급증을 해서 거래된 토큰이 약 2조 달러에 달하고 있다. 그런데 최근 시바이누 차트 보면은 거의 뭐 한 20%가량 빠졌었죠. 근데 2조가량 거래가 되고 있으면 뭐다? 밑에서 이제 사람들이 입 벌리고 지금 매집하고 있다. 근데 우리 개미들은 어떻게 무서워 무서워 하면서 팔고 있죠. 그리고 밑에 사람들은 막 사고 있죠. 아이러니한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자, 이 시바이누 코인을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현재 10월 달에 고점을 찍고 20 라인을 넘었었죠, 한번. 그리고 이곳에 매물대가 지금 굉장히 맺혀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번 10월 말에 돌파를 시도했고 저항을 받아서 내려온 모습이고 아주 정석적인 삼각수렴 패턴을 보여주면서 끝으로 패턴이 완성되어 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대선 이후 약간의 하락 조정 이후에 11월 말부터 해서 12월까지 내년까지 쭉쭉 상승해서 이곳 28 라인까지는 금방 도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 현재 시바이누에서는 시바리움 2.0 프로젝트도 진행을 하고 있고, 또 최근에 소각 이슈 관련된 것들과 또 최근에 웹3죠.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웹3 산업에도 시바이누가 손을 대고 있고, 웹3 산업에 뭐가 있죠? 게임 관련 프로젝트에도 참여를 많이 하고 있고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400만원치 매수하셔서 1년 안에 20억 가까이 벌어서 졸업할 수 있으니까요. 지금 필요한 것은 뭐다? 인내와 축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제가 무작정 기다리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건 너무 책임감 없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인내하시는 기간 동안 짜투리 돈으로 재밌게 매매라도 해보시라고 이렇게 지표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보시게 되면 이렇게 매도 신호와 매수 신호를 정확하게 잡아줘서 손절과 익절 라인 구간을 설정을 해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실 때 아주 편하게 매매하실 수 있도록 이 지표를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신호가 뜨게 되고 우리는 이 포지션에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다음 매수 신호가 올 때 우리는 약 36%가량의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레버리지 시장에서 매매를 하다 보니까 만약에 레버리지 시장에서 매매를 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36%의 수익이지만 우리는 10배의 레버리지를 썼을 때 공 하나를 더 붙여서 360%의 수익을 한 달 만에 볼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하지만 여러분들 중에 인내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 있잖아요. 바로바로 수익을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15분봉으로 매매를 했을 경우 이렇게 매도 신호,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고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제일 큰 신호에 진입을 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는 9%의 수익을 보게 되는 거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레버리지 시장에서 매매를 하기 때문에 10배의 레버리지를 가정했을 때 90%의 수익을 얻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매매하셔도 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 지표를 가지고 약 6%에서 5% 정도 깔끔하게 수익을 얻게 됐을 때 훨씬 더 리스크 없이 안전하게 절반쯤에서 끊게 되고 하루에 두 번만 매매를 하셔도 시드는 복리로 불어나게 되면서, 자, 여러분들이 100만 원을 가지고 하루에 한 번만 매매를 한다고 가정했을 때 30일이 지났을 경우에는 얼마가 된다? 네, 그렇습니다. 430만 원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다. 자, 그렇다면 1000만 원으로 매매를 한다고 했을 때 얼마? 4,300만 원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식으로 승률이 굉장히 높은 지표입니다. 지금 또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승률이 90%대에 달하는 이 지표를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요. 이 지표를 받아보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영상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차트일보 공식 채널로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숫자 1번과 성함 그리고 연락처를 입력한 다음 댓글로 이동을 하셔서 숫자 1번 그리고 지표라고 써주시고 연락처 뒷자리 4자리를 입력해 주시게 되면 저희가 이 공식 채널로 직접적으로 연락을 주신 분인지 전화번호를 대조해서 확인을 한 다음에 무료로 지표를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우리 구독자님들을 의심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최근에 지표를 훔쳐서 테러하는 악덕 업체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보안을 강화하는 쪽으로 이런 방식을 택하게 됐기 때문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게 금융생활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금융생활이다 보니까 보안이랑 개인정보 이런 게 중요하고, 그러다 보니까 두 번에 걸쳐서 악덕 업체들의 공격을 받지 않고 우리 홀더분들께 좋은 정보 계속해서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요. 다소 불편하실 수 있겠지만 서로 윈윈하기 위해서 이렇게 부탁드리는 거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후에 공식 채널 링크 입장하셔서 숫자 1번 성함 연락처 그리고 댓글로 이동하셔서 숫자 1번 지표 그리고 연락처도 4자리 이렇게 남겨주시면 바로 지표 적용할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최근에 변동성이 굉장히 맛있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위아래로 다 발라드시면서 승률 97%까지 달성한 지표니까요. 한번 써보시고 혹시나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신 점이나 어려운 점, 그리고 나는 트레이딩 뷰가 처음이라서 세팅법들 좀 받고 싶다 하시면 그런 부분들 전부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안하게 얘기해 주시면서, 만약에 혹시라도 나는 그냥 지표만 받아서 혼자 매매해보고 싶어요 라고 하시면은 그것도 저희가 뭐 터치하지 않습니다. 대신 구독은 꼭 눌러주시고 편안하게 지표 받아보셔서 매매하시면 되고요. 이번 연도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제발 구독자 4만 명 달성할 수 있게 많은 도움 부탁드리고요. 자, 아직까지 지표 안 받아가신 분들은 500만 원 상당의 투자 시드 플러스 300만 원 상당의 지표를 제공을 해드려서 우리가 매매 시작할 때 초기 자본까지 전부 다 갖춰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구독자님들이 해야 할 것은 실력 쌓아서 그냥 수익 지속적으로 내면서 부자 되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고기 잡는 방법까지는 저희가 알려드리는데 고기 잡는 거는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반드시 연락 주셔서 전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파이팅해서 이번 달도 정말 많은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드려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지금까지 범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